조선 세조대에 용의 아들들이 역모를 꾀했는데 두 아들의 이름은 아룡과 좌룡이었다. 용의 아들이라는 허울 좋은 이름값만 믿고 이 두 아들들은 영양고을 백성들을 벌벌 떨게 할 만큼 온갖 나쁜 짓은 다 하고 다녔다. 고을원님이 아룡과 좌룡을 잡기 위해 백방으로 애를 썼지만 모든 것은 헛수고로 돌아갔다. 이들은 재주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신출귀몰하여 도대체 잡기가 힘이 들었던 것이다. 고을에서 보낸 군사들이 아룡과 좌룡에게 백전백패하자 이 두 아들들은 더욱 기세등등해져 스스로 왕이 되겠노라고 선포하고 반란을 일으켰다. 조정에서 군사를 파견했으나 아룡과 좌룡은 기세를 꺾지 않았고 백성들은 그저 불안에 떨기만 할 뿐이었다. 조정에서 파견된 군사의 선봉장은 남의장군이 맡았다. 남의장군의 군사는 영양군 입암면 신사리에 어느덧 당도했다. 네 이놈, 남이야. 나 아룡은 천하에서 제일가는 장군이니라. 곧 왕이 될 터이니 내 앞에 와 무릎을 꿇는다면 높은 벼슬자리 하나 내어줄 테니 항복해라. 그 입 다물어라. 이놈아. 남의장군의 호통소리가 영양고을을 쩌렁쩌렁하게 울려 퍼졌다. 네 놈이 정령명을 재촉하는구나. 아룡과 좌룡은 비웃음을 입가에 가득 흘리며 하늘 높이 용솟음쳐 솟아올랐다. 두 놈 다 상대해주마. 한꺼번에 다 덤벼라. 남의장군 역시 하늘로 솟아올랐다. 땅 아래 군사들과 백성들은 숨을 죽이고 세 장수들의 싸움을 지켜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. 간간이 칼과 칼이 부딪히는 소리와 기합소리와 불꽃만 번쩍일 뿐이었다. 한참 동안의 접전 끝에 아룡의 목이 지상으로 툭 하고 떨어졌다. 이 모습을 본 좌룡은 겁에 질려 달아나기 시작했으나 남의장군은 이를 놓치지 않고 따라붙어 좌룡의 목도 함께 베었다. 남의장군은 승리를 자축하며 선바위 절벽에 자신의 얼굴을 칼로 새겼다고 한다.